야,
멋있게 떴고요. 이야, 이거는 산이 봉우리가 3개예요, 3개.
어느 어느 어느.
네, 인수봉 같아요. 네? 인수봉 자락에 저 멀리 구름이 끼어 있네요.
이게.
저거는 완전 태국 모양 있고요.
그거를 씻어봐. 여기서 씻지 말고 우리 어디다 촬영하게 우리 집에 밥 먹을 적 가져왔다 가져가.
이거는 오늘 참석하신 것 같아요. 이게 다 참석 오늘 해오신 거예요?
그게 그 저 뭐요 저게 애갓집 가는 큰 누나 같지 않나?
야,
애갓집 가는 큰 누나. 그러니까 상품으로는 되잖아.
아, 씨. 아이씨.
상품으로는.
나는 뭐 아무래도 이거 저쪽에 저거 좋네. 원래 마음으로 그 손 뭐
아, 지금 외갓집 콩쥐 얻어먹으러 가잖아.
이렇게 또 뭐냐면 뭐 어차피 어쩔 수 없죠.
그리고
돌 이게 다요?
아, 엄청납니다.
다지 뭐, 그거 뭐.
짤.
그래도 어디가 대비했어?
바람이
저녁에 싸우지 마.
아이, 뭐 된다.
그러면 저 거북이 가든 앞에.
어.
여기도 태양석.
거북이 가든 앞에 가서 우리 이준 전 총회장님께서 사모님을 모시고 갔다가 와가지고
다양한 보석하고 돌 작품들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이 석실이 아주
지금 돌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아, 아깝나, 그거, 씨.
뭐가 아까운 건가요? 이야, 이거 수석 멋있네.
안 돼. 아.
스프레이, 스프레이. 수석을 스프레이 좀 줘주세요. 아이고, 수석이 아주 특이합니다. 이거는 뭐예요? 돌 이름이?
뭐?
이거요.
그거는 청풍 미석.
청풍 미석이요?
응.
이거 산지는 어디예요?
청풍.
아, 청풍.
어.
어느
청풍
이야, 이거는
아이 내가
청풍 미석이니까
청풍 이름이라고 청풍 제천인가요? 청풍이?
청풍 제천.
네, 그쪽 지역에서 나오는 돌이라고 합니다.
어.
이거는 오, 멋있다.
닦아도 그렇고
어?
꽃봉오리가 아주 너무
닦아도 그렇고 뭐.
아니,
닦으면 깨끗하지, 이거는.
나무처럼 아주 예쁩니다. 이거는 폭포 같은데,
닦아서 그걸 수평을 못 잡나 그
수평이 안 나오네.
와, 폭포가 양쪽으로 이렇게 다 흐르네요.
평을 그림이 모양이 나무 밑으로.
밑에 나무를 해서, 아, 일단은 일로 돌려봐. 이렇게 해서는.
안 돼, 이래도 돼.
그래서는 안 돼. 한 모두 왔어?
그 한 번 가다 누구 코도 붙이려고 그러나. 한 매울 때 더 먹겠냐 그거?
아, 이걸 왜 일로 가져오나? 어.
왜 그래?
이거는 뭐지? 무슨 돌이지? 별장님, 이 돌은 뭐예요?
어?
이 돌 이름은 무슨 꽃돌이에요?
꽃돌.
아, 꽃돌 진짜 꽃이 호박돌 꽃돌이래요.
호박돌, 꽃돌.
이거 너무 예쁘죠?
와.
꽃이 그냥 살짝 피네요.
이것도 사진은 괜찮다.
어, 이게.
원래 사진하고 뭐 먹으러 신문하고는 완전
아니, 뭐,
어이, 왜 그래.
아니
상품이야, 뭐, 그건데, 어.
강도로 자꾸 뭐,
원래 없으니까
그냥 보는 거랑 이렇게 물 뿌려서 보는 게
포인트만 있으면.
그 포인트가
틀린데요. 어떤 거는 물을 뿌리면 더 문양이 잘 나오고 어떤 거는 물을 뿌리니까 문양이 죽어버리네요.
봐봐. 이거 한 거야, 이거?
아니 옛날에
우리는 새들이 막 하늘에.
그게 거기서 나오나? 안 나오지?
옛날에 있었던 거 요즘에 뭐 보도 없고 그게 없고
이거는 보름달이 떴어요. 이거는 슈퍼문이네, 슈퍼문.
뭐, 먹는 거 이런 거예요?
아니, 저거,
슈퍼문. 슈퍼문이 떴습니다.
저기 뭐이나? 뭐, 목문석이 아니죠. 뭘, 저기, 칠보석.
칠보석이지.
보석 우산 떴고요.
칠보석이 저렇게 따랐어. 아, 또.
이거, 아, 뭐만 나오면
지금 모함이 안 나와가지고 그래.
아니
명품이지.
저렇게 떨어져야 돼. 저렇게 돼야 돼. 어,
사진하고는 완전히 틀리잖아.
야,
났을 때 이게 밑에 게 나와야 되거든.
어, 어, 어.
너무 멋있다, 산수경.
나 밑에가 더 빨리.
이거는 수마도 잘 됐단 말이야, 지금.
아, 수마가 잘 됐죠.
여울에서 건진 건데.
음, 정말 잘 됐네.
벌써 그리고 행성이 지금, 야,
아, 아무리 깨나 마나 포인트는 자꾸 붕도 나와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 지금.
달하고 요거는 달에서 가까운 금성 같아요.
아, 더럽게 생겼나 봐.
그 우주를 이렇게 돌에 우주가 지금 하늘에 그 밤하늘에
나무로 가야지. 나무로 보는 거지.
야, 희준아.
별들이
난 5만 원이면 이거
반짝반짝 떴네요.
내가 30달러면 15만 원을 깎고 깎고 말을 깎아 준 거야.
5만 원 넘어, 저게? 니 딴 거 하는데 저걸 얻어왔다며.
뭘 왜 우도와?
슈퍼문석인데요. 슈퍼문석도 너무 예쁘고 너무
돈 못 사, 지금 가갖고.
어, 뭐 딴 거 큰 거 사는데 아니구나.
아니야.
오.
난 저건 쓰겠는데 저 밑에 자대만
이거는 뭐예요? 이거?
아, 자주 돼야지.
예?
그럼 자주 좀 괜찮은 거지.
이거는 무슨 석, 이거 뭔 석이에요?
이거 원체 저기 많이 우리
예?
토종석.
무슨 석?
토종석이나 고종석이나.
토종석?
에이,
토종석,
고종석이나.
큰일 났다, 오늘.
토종석이에요.
애만 먹었다.
와. 자. 아, 저거 너무 이쁘다, 산수경.
애만 먹었어?
와, 아무튼 오늘 또 수석 구경을
그거 한 번 갔다 오는데 기름값이
예.
잘했습니다.
3만 원에 내가.
아이고 개똥을 싸라. 뭔 기름까지.
어, 진짜 그 차고 들어가더라니까. 장난 아니요.
기름값이 뭔 기름값.
먹어도 되니?
하루 종일 그 쇠가 빠지고 5시간을 둘이서 맸는데
먹어, 왜 안 먹어?
아니, 먹으면 돼, 먹고 안 돼.
헤맸는데 기름값이 안
응?
먹이 안 돼가지고 그렇지.
나오고.
아. 먹어. 저 내 족자가